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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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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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laughs> 아! 아! <laughs>
내 꿈은
용사!
오늘 할 훈련은 뭐죠?
순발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아니요, 게임 이름이요.
아, 네.
<laughs>
폴가이즈입니다. 아닌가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를 함으로써 순발력, 운, 위기 대처 능력 모든 걸 훈련할 것입니다.
좋아요. 한번 해보시죠.
오늘 켠 김에 선생님께서는 이 라운드까지 진출하시면 통과한 걸로 하겠습니다.
상을 주시나요?
네, 상 드릴게요.
뭔데요? 자,
고!
제 건데요.
<laughs>
<laughs>
자, 해보시죠.
고!
고! 자, 하면서 옆에서 알려드릴게요. 절 따라 하실래요? 아니면은 한번 해보시고 하실래요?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문으로 충돌. 움직이는 문을 피하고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오, 이거 좀 쉬워 보여요, 이거는.
이거 잘하시잖아요. 눈치 게임이잖아요.
네, 딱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고요?
네. 어?
어? 아, 이거 그거다. 밑에서 문 올라오는 거.
처음 보는데요?
할만해요.
해보셨어요?
네. 일단 뛰어야 돼요. 아니, 아니, 옆에 거, 옆에 거, 옆에 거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안 올라오네?
와!
오,
<laughs> 애들이 자꾸 미네요.
맞아요.
어머어머어머어머. 비둘기가 너무 멍청해 보여요. 그래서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laughs>
어, 꼴찌인데요? 어이구. <laughs> 짜부당했는데. 방, 방금 올라간 문으로 가셔야죠.
아이고! <laughs>
기다려요. 그냥 기다려요. 아니요, 딴 데 가지 말고 기다리세요. 나가세요. 나가요. 아니요, 일로 나가요.
네. 어! 저 꼴찌인가요?
네. 나가세요. 그 올라온 문이 금방 내려가요.
아. 호이! 어?
실패. 오늘 몇 트 하실 것 같으세요? 십 트 정도면 이 라운드 가시지 않을까요? 나가세요.
저 할 수 있을 겁니다.
빠른 다음 라운드 가시죠.
네.
이거 진짜 어렵던데. 정글 바운스. 드럼을 타고 뛰어올라 결승선에 도달하세요.
딱 봐도 도달 못하네요.
이건 좀 어려워요. 이건 좀 열받아요.
호이!
점프!
점프!
한 번 더 밟고.
점프!
다시 또 점프!
후! 후! 오!
알트. 어. 앞으로 점프하고. 그냥 걸어가세요. 걸어가세요. 걸어가시는 게 빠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매달려서. 네. 올라가시고. 그냥 매달려, 매달려. 어. 점프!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호이! 호이! 하이! 호이!
그 점프하신 상태에서 요 네모를 누르면 이렇게 앞으로 뛰어가니까 그걸 노려보세요.
네.
노려서, 아니요. 좀 조준을 하고. 조준! 아니요, 침착해.
제 마음대로 되지 않아요.
조준! 어이!
호이!
어이!
호이!
어이! <laughs>
아.
자, 점프. 아니요. 저길 쳐다보셔야겠. 오!
오! <laughs> 어떻게 올라간 거죠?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네, 모르겠어요. 다시 해보시죠. 얘네는 움직여요. 아이고. 쳐다보시고 조준을 하세요.
좀 답답하네요.
조준!
호이! 호이!
<laughs>
호이!
오! 됐다, 됐다, 됐다.
호이! 호이!
<laughs> 어, 욕하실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전 욕하지 않아요.
욕 안 해요?
네. 지름길 없어요? 다른 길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긴 다른 길 없어요.
아.
호잇! 오, 됐다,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와! 호! 호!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침착해, 침착해!
호!
침착해!
호!
아유, 아유.
호!
침착해.
호!
<laughs> 아니, 침착하세요.
<laughs> 호! 떨어지게 생겼어.
침착하세요.
네.
네. 침착하세요. 순서대로 천천히.
자.
저 옆에 이상한 애들, 네. 차근차근히 낮은 거부터, 낮은 거부터, 아니요, 낮은 거부터, 낮은, 낮은 거랑 높은 거 구분할 줄 아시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 마음대로 안 되는데요?
여기서 낮은 거를, 아니요, 아니요.
오!
낮은 걸 쳐다보고, 아니요, 아니요.
<laughs>
다시 점프, 아니요, 제가 타이밍을 알려드릴게요.
네, 점프!
점프하시다가, 아니요, 누르지 마시고요.
네.
<laughs> 아, 아니, 움직이지 마세요.
네.
점프하고 움직이지 마세요.
점, 점.
그리고 저 낮은 데를 쳐다보세요. 낮은 데를 쳐다보면서 점프하시고, 움직이지 마세요. 점프하시다가.
네. 안 움직였어요.
네, 지금, 지금이에요.
오!
네, 한 번 더. 아니요, 아니요.
오!
실패! 팔 트 남으셨어요. 팔 트.
할 수 있어요.
취소해요. 제가 이 맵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먼저 달려가라 그랬어요.
아니요. 이 게임은 혼자 하는 게임이다. 내가 중심을 잡으려고 하지 말아라. 누군간 잡는다.
굉장히 이기적이네요.
아니요. 세계 평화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떨어질 놈들은 떨어져요. 아시겠죠?
네.
이기적으로 하시면 결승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오! 앞줄에 있어요, 저.
고!
오! 어! 뭐, 뭐죠?
틈새로 빠졌네요.
<laughs>
자, 천천히. 아직 대세에 지장 없어요.
자, 천천히.
조금만 기다리세요. 지금 너무 기울었죠? 아니요.
갈 수 있어요.
어, 아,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네.
애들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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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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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확실히 이게 후발주자가 안 좋아요. 많이 기울어서. 점프하고 와, 네모.
후! 후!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떨어진다, 떨어진다.
와!
기다리세요.
네.
한 명 하는 사람은 기다리는 거예요.
다 밀어버릴 거예요. 밀어, 밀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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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씨!
자, 다시, 다시, 다시 그대로 뛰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저기요. 기다려요.
그대로, 그대로.
자. 천천히 침착해요.
중심은 우리가 잡는 게 아니다.
침착해요.
점프.
점프!
다시.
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침착하게.
네, 침착하게.
지금 안 되죠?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올라가요?
지금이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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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지금이니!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요? 저기요, <laughs> 선생님. 지금인가요?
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네. 가시죠.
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좀 더 올라가서, 좀 더 올라가서.
와!
저쪽은 글렀어요. 차라리 일로 가세요. 네.
네.
어, 여기 좋네요, 좋네요.
어, 여기가 대세인가 봐요.
네, 좋네요.
오!
조심, 조심. 끼울 것 같아요, 조만간.
가져, 가져, 가져.
네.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화면, 화면, 화면!
아!
화면을 돌리면서 하세요.
네.
헷갈리시잖아요. 이제 다 가서 평화롭네요. 천천히 가세요.
네.
네. 아우, 평화롭네. 어, 좋다.
어, 이 세상에 혼자 있는 건 기분이 들어요.
뭐 하세요? <laughs> 한 명 있네요, 저기.
선생님. 아, 한 명 있어요?
네.
동지!
자, 가세요.
같이 가요!
아니요, 기다려요, 기다려!
아!
선생님, 점프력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네?
기다리세요. 반대쪽으로 가시고요. 혼자 할 때 중심 잡으셔야 돼요. 네, 점프.
네. 다시 점.
자, 좀 더 올라가서, 좀 더 올라가서 점프.
좀 더 올라가서 점.
네, 점프.
뛰죠, 뛰죠. 어! 어!
괜찮아요. 어차피 맨 뒤니까 천천히 연습한다는 느낌으로.
괜찮아요.
실패! 어떤 맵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맵 있죠.
어떤가요?
문을 부시고 나가는 거.
아, 그 눈치 게임?
네.
그 비열한 게임?
그건 따라만 가면 돼요.
<laughs> 아!
<laughs> 아!
이것만 제가 깨드릴까요? 해보시겠어요?
이거는 세상 어렵더라고요.
이것만 제가 깨드릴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주시죠.
시범. 아시죠? 근데 이거 좀 어렵긴 해요.
음.
그리고 애들이 너무 고였어. 개새끼. 아유, 죄송합니다. 허잇! 허잇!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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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하시죠?
<laughs>
<laughs> 머리가 너무 무겁나 봐요. 머리부터 떨어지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원래 저런 바가 있었어요? 저는 <laughs> 항상 물로만 다녀서 몰랐네요.
오, 그러게요. 별로 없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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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뭐야?
어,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한번 조준하고, 날라서, 다시 조준하고, 날르고, 점프!
오. 네. 오. 점프.
점프하고, 침착하게 다시 점프! 왼쪽으로 점프! 어떤, 어떤 개새끼야.
오.
대가리 밟았어.
용사님.
야, 여긴 용사고 뭐고 필요 없어.
<laughs>
이 동네는 필요 없는 동네야. 하! 하!
와우.
하! 아!
와우.
하! 아! 자! 하! 하!
용사님 왜 자꾸 머리를 박으세요?
하! 조준하고, 하!
도전하고.
여기, 여기, 여기 중요해요. 여기.
자. 오!
아!
아! 끝없이 내려가죠?
아니요, 절로 안 가겠습니다. 저기로 안 갈게요.
어, 또 다른 길이 있어요?
상도, 모든 길은 쉬운 길은 없다. 돌아가라. 알수록 돌아가라. 누가 말씀하셨죠?
오!
이렇게 가면 돼요. 여기서 점프 한번 하면 골인.
아!
쉽죠?
이 게임을 할 때 팁을 하나 드릴게요. 욕을 하세요. 욕을 하시면 들어갑니다. 여기 통과 더럽게 못 하시잖아요. 어, 준비하세요. 여기 요 얘인가요? 어딨죠? 빨간 팀 같은데?
자, 이 후크를 통과해야 돼요.
네.
굉장히 어렵죠?
맞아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바로 옆에 있네요.
어.
바로 옆에 있어요.
저 빨간 용이에요.
네, 빨간 용. 점프, 점프, 점프.
와!
어, 우리 팀이 먹었어. 우리 팀이 먹었어요.
뺏겼어요?
우리 팀이에요.
아, 네.
여기, 여기 하나 오네요. 야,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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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있다. 올라가. 저 옆에, 어, 저
아.
여기서 꼴찌팀만 떨어져요. 땅에 있네요.
아!
땅에, 땅에, 땅에. 하나만 통과하세요. 선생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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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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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여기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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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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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laughs>
아니, 주위를 보셔야죠. 여기 못 떨어졌네요. 못 떨어졌어요. 옆에, 옆에.
뭐, 뭐, 뭐.
여기, 여기, 여기.
오.
뺏겼어요.
아니, 제가, 제가 가면 사라지는데요?
뺏겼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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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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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프, 점프, 점프. <laughs>
점이 안 되는데요, 선생님?
점프하고 그 날아가는 거 하세요.
아, 네모.
네.
가끔 이렇게 있으면, 혼자 있으면 조금 도와주더라고요. 그렇죠.
오, 왔네요, 왔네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우리 팀이 먹었어요. 우리 팀이.
자, 점, 점, 점.
점프, 점프, 점프.
저 못 갔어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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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비싼 거.
오!
저기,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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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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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날라, 날라.
날라, 날라! 저 됐어요?
아니요.
왜요?
다른 사람이 먹었어요.
진짜 어이가 없네.
빨빨빨빨. 이 점 차이에요. 빨리 뭐든 먹어야 돼요. 헉! 빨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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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먹어야 돼.
와! 와!
어! 침착해, 침착해. <laughs> 저, 저, 저.
<laughs> 자, 먹었죠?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아, 하나 또 생겼어요. 또 옆에, 옆에.
아!
아니요, 빨강색이 뜨면 좋은 거예요. 빨강색이 뜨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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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가 먹었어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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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
오,
오! 제가 약간 팀빨이 있네요.
팀운이 있으시네. 네. 파란색 팀이 떨어지겠네요.
저 약간 무임승차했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무임승차 하셨어요.
오! 자, 여기서 춤 한번 춰볼까요?
왜 나가죠?
왜 나가세요? 선생님?
왜요? 또 시소가 나왔네요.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시소.
중심은 누가 잡는다?
남들이 잡는다.
맞다. 중심은 남들이 잡는다.
음. 그 나, <laughs> 그 남이 저예요.
나는 건널 준비만 한다. 아니에요.
<laughs>
중심은 남들이 알아서 잡아요. Go! 와, 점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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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점프! 갈 수 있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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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오좋아!
침착하세요.
아까 미끄러졌어요, 내가. 지금 땀나거든요?
땀나세요?
네. 손에.
조심, 조심. 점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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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반대로 가셔야죠. 반대로. 오른쪽.
음. 오른쪽으로 가나요?
아니요, 아니요. 왼쪽, 왼쪽. 네.
왼쪽으로 가나요? 오.
왼쪽으로 가시고요.
점.
기다려요. 기다리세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기다리셨다가 좀 더 기다리세요. 네, 점프.
기다려요. 어, 점.
바로, 바로, 바로. 점프.
점.
왼쪽으로 뛰어. 왼쪽으로 뛰세요. 아!
기다려요?
중심은 누가 잡는다?
남들이 잡는다!
남들이 잡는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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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노란색, 노란색.
우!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아! 저기 오른쪽에 난리 났네요. 어, 글로 가시게요?
어?
어디 가세요?
몰라요?
반대로 가셔야죠.
아.
왼쪽. 어, 건너, 건너, 건너.
건너, 건너!
저기 애들 많다. 어, 여기 중심 잡힌다. 바로 건너, 바로 건너. 건너, 건너, 건너.
오!
건너, 건너.
오!
어, 위로 올라가세요. 네, 침착히.
침착해!
네. 오른쪽으로 가시죠. 오른쪽.
오른쪽이요?
네. 오른쪽. 아직 여유 있어요.
네, 다시 오른쪽으로.
오른쪽. 중심은 누가 잡는다?
남들이 잡는다.
남들이 잡는다. 건너세요. 건너세요. 네. 저 가운데로 가서, 가운데로 가서 좀만 참았다가, 네.
아, 가운데로 가서 조금만 더 가서
네. 아니요, 아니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중심은, 중심은 우리가 잡아야겠네요.
기다리세요.
네, 일로 가세요.
네.
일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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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와! 제가 잡고 있었나봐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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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점프로 뛰어. 네모.
아!
첫 성공이신가요?
네.
이제 이 라운드 하시면 되겠네요.
오, 처음으로 생존했어요.
나가시면 안 돼요.
네.
오, 같은 그림 찾기 이거 좀 괜찮죠?
제가 옆에서 도와드려요?
이거 좀 유리해요.
도와드려요 말아요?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좀 위로 보셔야죠. 잠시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좀 top view로 봐야 돼요. Top view로.
음.
네.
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사과.
포도 사과.
이거 처음에 두 개만 보시면 돼요.
포도 사과.
포도 사과. 아, 움직이지 마세요. 전광판 보세요. 이제 포도 사과. 전광판. 포도!
포도!
애들이 미는 거 조심하시고요.
네. 자, 체리, 바나나, 오렌지.
체리 바나나, 체리 바나나, 체리 바나나, 바나나, 포도.
체리, 바나나, 오렌지.
체리 바나나, 포도.
체리, 바나나, 오렌지.
이것만 외우면 돼요. 체리 바나나, 포도, 오렌지. 체리 바나나, 포도, 오렌지. 체리 바나나, 포도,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미는 거 조심하시고요.
어, 밀어요? 막 밀어요.
사과, 오렌지, 바나나. 사과, 오렌지, 바나나.
사과, 오렌지, 바나나.
사과, 오렌지, 바나나, 수박.
오렌지, 바나나, 수박. 사과, 오렌지, 바나나, 수박.
사과, 오렌지, 바나나, 수박, 포도.
포도.
사과, 오렌지, 바나나, 수박, 포도. 사과, 포도!
어, 포도, 포도!
포도, 포도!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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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미는 거 조심하세요.
네. 오!
조심하세요, 조심!
오! 오! 난리 났네요. 오.
<gasps> 이 라운드 통과하셨어요.
네.
대박인데?
공격스러워요.
공격스러워요?
네.
게임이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오늘 켠 김에 이 라운드까지인데 너무 빨리 끝났네요.
그러게요. 선물 준비하셨나요? 달려오는 코뿔소를 피하는 경기죠?
네.
오래 버틸 수 있을까요?
네. 그 쳐다보는 사람만 피하면 돼요. 누군가 한 명은 쳐다봐요.
코뿔소가요?
네.
그럼 코뿔소 똥구멍만 따라다니면 돼요?
아니요. 코뿔소 얼굴을 세 명을 동시에 보세요.
네? 세 명을 동시에 보라고요?
네. 이렇게 화면을 돌리면서 세 명 동시에 보시면서 피하세요.
네. 어우, 어우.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오!
달려온다, 달려온다. 조심, 조심, 조심. 어. 오. 보면서 피하세요. 어! 어!
와!
어! 살았다, 살았다.
와!
살았다.
우와! <laughs>
살았다, 살았다.
조심, 조심, 조심. 오!
오. 아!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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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와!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잘하셨어요.
나름 선방했네요.
네. 이거를 세 개를 동시에 보셔야죠.
네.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거 좀.